에스씨씨 리아 캠프는 웨스트 밴쿠버의 콜링우드 아, 멀그레이브라는 명문 사립학교가 주최하는 캠프 프로그램이 있거든요. 어, 가장 인기 있는 과목들을 미리 예, 추천해드리고 선택해서 어, 오전에는 캠프에 참여하면서 어, 외국인들과 많은 활동도 하고, 오후에는 그 지역에서 전통이 있고 시스템이 좋은 영어 학원에서 예, 수업을 받고요. 수학은 대치동에 수학작가 팀들이 줌으로 어, 주 이 회 수학을 가르쳐 줍니다. 그래서 사전에 미리 수학작가에서 오프 수업이 있고요. 아이한테 적합한 교재를 한 권 정해서 줌으로 진행하고 귀국 후에도 피드백을 드릴 겁니다. 사실은 들어가기 어려운 학원이거든요. 영어와 수학 두 마리 잡고요. Y캠프일 경우에는 도서관에 가서 많은 책들 읽고 보고서까지 쓸 수 있는 독서, 영어, 수학을 다 잡습니다. 필드 트립 당연히 있죠. 다운타운, 휘슬러, 네, 빅토리아, 사이언스 월드 등 우리 아이들한테 미래지향적이고 아, 이게 선진국의 culture라는 걸 보여줄 수 있는 그런 예, 필드 트립으로 준비했습니다. 에스씨씨 리아 캠프가 추구하는 거는 가장 좋은 조건, 가장 좋은 환경을 여러분에게 제시하는 겁니다. 많은 참여 바랍니다. 감사합니다.